반갑습니다. 신정욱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사 년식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에프 텐이에요. 이 차량이 그 가까운 오산에서 그, 그 뭐야 유튜브 보시고 전화 문의하셨거든요. 일단은 주행을 하시다가 갑자기 엔진 쪽에서 무슨 그 소음이 나시면서 그 배터리 경고등 문구가 떴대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혹시나 해서 그 본네트 여셔가지고 엔진룸 쪽에 벨트 상태를 한번 보셔라. 그러는데 그렇게 이제 말씀드려가지고 확인하셨나 봐요. 근데 벨트가 지금 그 이탈되면서 끊어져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입고하셨는데, 일단 경고등이 어떤 경고등인지 그거 제가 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벨트가 왜 끊어져, 끊어져 있는지 그것도 확인해 드릴게요. 일단 계기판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경고등이 지금 들어와요. 배터리가 충전되지 않는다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고, 여기 이런 문구가 지금 들어오거든요. 요거 지금 이제 엔진 열어서 벨트가 이탈됐는지 끊어졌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그 이제 벨트가 이게 보시면 또 떨어져 있잖아요. 요거 저거 지금 철판 비슷한 거 여기 밑에 있고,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있는 게 이쪽 동그랗게 생긴 거 있잖아요. 여기에 지금 댐퍼 풀리인데, 댐퍼 풀리가 지금 이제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벨트가 이탈된 거예요 지금요. 요거 제가 <laughs> 탈거를 해가지고 이게 댐퍼 풀리 어, 상태가 어떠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상태는 잘 안 보이니까 일단 제가 탈거를 해볼게요. 어, 지금 이제 탈거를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탈거하기는 이제 공간이 좀 있어서 쉬워요. 여기 보시고 이제 위에 게 원래 있던 거고, 그 다음에 밑에 게 신품이에요. 이거 보시면 이게 댐퍼 풀리 요놈이 이제 떨어져 가지고 그래 가지고 이제 벨트가 이탈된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그 아우디 차량도 댐퍼 풀리 잘 고장나고 비엠더블유 요 엔진도 잘 고장나니까 나중에 오일 바꾸실 때나 그 차량을 띄었, 띄었을 때 그 댐퍼 풀리에 크랙, 크랙이 가 있으면 꼭 교환을 해 주셔야 돼요. 이거 나중에 고속도로 같은 데 가서 이렇게 딱 끊어져 버리면 위험하니까 그거는 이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지금 이제 조립이 다 끝나고 그 다음에 저거 시동을 걸었더니 지금 괜찮아요. <laughs> 괜찮고 또 다른 데는 이제 문제 없으시니까. 그리고 주행을 하시다가 혹시나 이제 배터리 경고등 들어오시면 본네트를 여셔가지고 벨트가 이제 정상으로 있는지 없는지 그거를 확인을 먼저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벨트가 문제가 없다 그러면 발전기가 문제일 확률이 크니까 그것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